하동하면 토지의 최참판댁이 떠오른답니다. 동학혁명에서 근대사까지 우리 한민족의 대서사시인 박경리의 대하소설 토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소설 토지의 주 무대인 경남 하동 평사리 최참판댁의 실제 모델이 된 화사별서 조씨고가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우리의 소중한 역사를 배워가도록 할게요. 조선 개국공신 조준의 직계손인 조재희라는 사람이 지었다는 조씨고가. 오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나라 역사의 풍파를 그대로 간직한 집이라고 합니다. 고택의 돌담길이 참 예쁘더라고요. 북한에 살았다면 몰랐을 아름다움. 예전 같으면 그냥 돌과 진흙으로 만들어진 담장이잖아 했을 텐데 말이죠. 동학혁명과 한국전쟁 등을 거치며 많이 훼손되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웅장하네요. 해설사 선생님의 상세한 설명을 통해 화사별서에서 그 옛날 우리의 역사를 좀 더 상세히 듣게 되었어요. 유적지와 박물관만 데리고 다닌 남편 덕분에 역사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이젠 제가 유적지와 박물관을 찾아다니는 일이 더 많아졌네요. 그 옛날 냉장고로 사용되었다고 하네요. 어릴 적 외할머니 댁에도 비슷한 공간이 있었는데 말이죠. 지금 현재 화사별서의 집주인이신 조한승 어르신. 사람에게 인상이 있듯이 집에도 가상이 있더라고요. 위풍당당한 안채의 모습. 지붕 가운데가 들어가고 끝은 아주 날렵하여 더 위엄있게 보이는 안채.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돌담과 기와장이 눈에 들어오네요.
어서 와봐요. 어른이네 가서 와봐.
똑같이 되어 있어.
반대로 보고 그 왕겨 있죠, 왕겨. 왕기를 던지면 그냥 식성입니다. 이러면 이러면은 막 바람이 쭉 올라와 시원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런 화장실 보기가 굉장히 시골에 거의 없습니다. 아마 이 동네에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악양에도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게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냄새가 좀 다르다. 그치?
이끼 냄새 같은 것 같은데요?
어, 그치?
네, 이끼 냄새.
이끼가 있네. 이거 봐봐. 이거 다 이끼잖아. 이거, 이거.
아, 그래서 이- 이끼 냄새가 났구나.
어, 그치?
아, 어쩐지. 네. 어, 이거 불 떼면서 그슬렸나 봐요. 여기 막 닭에 거슬리고, 이 위에도 거슬리고.
어, 맞아, 맞아. 구들장이겠지?
네.
화사별소에서 함께 해설을 들은 방문자님 중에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즘 젊은이들은 저런 화장실과 아궁이를 봐도 잘 모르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은 저희는 서로 마주보며 웃었어요. 해가 지고 저녁이 되니 더 운치 있는 고택. 아름다운 화사별소에서는 저녁이면 고택 음악회도 있어요. 고택과 잘 어울리는 우리의 전통소리 함께 들어보실래요?
대야 얼씨구 우리네 고장 좋고 좋네 살기도 좋네. 음,
오, 멋있다.
금수강산 천천리에 밭가는 농부들 콧노래도 흥겨워서 아, 얼씨구 좋구나 지환손네. 천천의 조목도 흥겨워서 아, 아, 아,
잘한다.
동산도 절로 사랑도 절로 모두 함께 두둥실두둥실 노래 부르며 즐겨보세.
멋있다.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앞산 뒷산 제도산으로 봄맞이나 가세.
오.
백설꽃 연나루에 성이 성이 피어있네. 사랑눈 꽃이 뿌리여 만산초야 우고 버드나무 가지마다 백화 피어 초롱초롱 벌새우는 이 한밤에.
Saw your face in the middle of a crowded room. I remember telling all my friends everything about you, about you. And I didn't wanna pinch myself if it was a dream, oh, I didn't want out. Felt kinda like the way I'm feeling now. I'm spending all my time right here waiting for you. And if I had to, I'd spend a lifetime waiting for you, waiting for you. It seems like everything you say's got a way of bringing me right back into your arms where I wanna stay. So I'll be right here waiting for you. Yeah, I'll be right here, right here waiting for you. Oh, I'll be right here, right here waiting for you. Seeing now down the aisle, it's a funny thing. Where we are, where we've been, and all the in-between. The memories, it hits me like it was the very first time watching my world wrapped inside of your eyes. I still can't believe I get to call you mine. I'm spending all my time right here waiting for you. And if I had to, I'd spend a lifetime waiting for you, waiting for you. It seems like everything you say's got a way of bringing me right back into your arms where I wanna stay. So I'll be right here waiting for you. Yeah, I'll be right here, right here waiting for you. Yeah, I'll be right here, right here waiting for you. You still look better in my favorite t-shirt. Still feel better when I'm right here with you. Every time you say goodbye, you know where I'll be.